엑스피펜 Deco Fun XS 펜 타블렛 CT430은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완벽한 도구입니다. 유선 연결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8192레벨의 압력 감지로 섬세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5080lpi 위 인식 해상도와 220pps 위 인식 속도로 빠르고 정확한 작업이 가능하죠. 일반형 디자인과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 무선펜과 기울기 지원 기능으로 다양한 각도에서 자연스러운 드로잉이 가능합니다. 구성품으로는 스타일러스와 펜촉, USB-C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창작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브리츠바 R9 USB 사운드바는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슬림한 사이즈로 모니터 아래에 깔끔하게 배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USB 전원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하며 AUX 연결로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 중저음이 안정적이고 고음도 깔끔하게 표현되어 음악, 영화, 게임 모두에 적합합니다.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다며 미니 홈카페 무드를 느낀다고 합니다. 가성비 좋은 사운드바를 찾는다면 이 제품이 최적입니다. PLANTIUM 스피커 SP-5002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두 채널 스테레오 사운드로 풍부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둘째, USB 전원 공급 방식으로 별도의 어댑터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며 심플한 블랙 색상은 어떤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 넷째, 볼륨 조절 다이얼이 있어 손쉽게 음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 최고라고 극찬하며 일상적인 용도에 적합하다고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 스피커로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